한국전쟁은 한반도의 분단과 냉전체제의 대립 속에서 발생한 대규모 군사분쟁입니다. 주요 내용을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배경 및 원인을 살피면 해방 이후 분단 1945년 제2차 세계대전 종전 후 한반도는 38도선을 기준으로 소련 북부가 미국 남부의 군정 관할로 분할되었습니다. 1950년 6월 25일 북한인민군이 38도선을 넘어 남한을 기습 침공하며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초기 북한인민군은 3일 만에 서울을 점령하고 낙동강 전선까지 남하했습니다. 미국 주도의 유엔 안보리 결의로 소련 불참 중 16개국이 참전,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 1950.9로 전세 역전되었으나 유엔군이 압록강 근처까지 진격하자 중공군이 대규모로 불법 남침 전선이 38도선 일대에서 고착되었습니다. 1951년부터 1953년까지 치열한 교전과 협상이 병행되었으며 1953년 7월 27일 판문점에서 휴전협정 체결하였습니다. 이 전쟁으로 군인 민간인 사망자 약 300만 명, 이산가족 수백만 명 발생했습니다. 결국 휴전되어 군사분계선이 설정되어 현재까지 한반도 분단이 고착화되었습니다. 결국 미국 마이너스 소련 중국의 대리전 양상으로 동아시아 냉전 체제가 강화되었습니다. 남한은 이후 경제 성장과 민주화를 이룬 반면 북한은 폐쇄적 체제를 유지하며 군사력에 집중했습니다. 역사적 결국 한국 분단은 미완의 전쟁인 휴전 상태이므로 현재까지 군사적 긴장 지속되고 있습니다.